자, 오늘 시간에는 김수형의 중개사티비 공법, 음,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공동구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자, 공동구라는 것은 지하 매설 시설을 말합니다. 지하에 있는 기반시설, 지하에 매설되어 있는 기반시설을 공동구라 그럽니다. 지하 매설 시설을 공동구라 그러죠. 자, 공동구. 자, 공동구에 대한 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겨-, 당연히 결정합니다. 자, 공동구의 설치 같은 것은 관리계획으로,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해서 체계적으로 관리해야겠죠. 지하에 있는 매설 시설, 시설이 위험한 시설도 많이 있죠. 자, 그래서 공동구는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합니다. 지구단위 계획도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해서 자, 시장 군수가 결정한다 그랬죠. 자, 공동구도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하여 설치해야 합니다. 자, 도시군 계획시설에 의한 공동구죠. 그리고 다, 반드시 도시군 계획시설에 의해서, 계획에 의해서, 도시군 계획에 의해서 시설을 설치해야 됩니다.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하고 도시군 계획시설에 의한 공동구가 돼야 됩니다. 자, 기반시설 중 유통 공급시설의 하나죠. 공동구는 전부 어떤 관이나 파이프 또는 어떤 선에 의해서 모든 가가호에 연결되는 걸 말하죠. 그래서 유통 공급시설의 하나입니다. 자, 의 지하 매설물, 지하 매설물을 공동구라 그럽니다. 자, 매설물, 전기, 가스, 수도 등의 공급 설비, 통신 설비, 하수도 여러 가지 지하에 매설되는 시설을 공동구라 그럽니다. 그래서 지하 매설물을 공동 수용함으로써 미관이 개선되죠. 미관의 개선, 도로 구조의 보존 및 교통의 원활한 소통을 기하기 위하여 지하에 설치하는 시설물을 말한다. 그래서 한마디로 공동구란 지하 매설물로 지하에 설치하는 시설을 말합니다. 자, 반드시 지하에 설치해야 할 시설이 있습니다. 자, 전선, 법률에 의해서, 법률에 의해서 반드시 지하에 필요적으로 수용해야 할 시설은 전선, 통신선, 수도관, 중수도관, 열수도관, 쓰레기 수송관은 반드시 지하에 수용을 해야 됩니다. 자, 반드시 의무적, 필요적으로 수용할 시설은 전선, 통신, 수도관, 중수도관, 열수송관, 쓰레기 수송관은 반드시 지하에 수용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시험에 이제 임의적 수용시설이 무조건 나옵니다. 자, 공동구는 첫 번째 문제가 임의적으로 수용, 이게 지하에 수-, 할 수도 있고 지상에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노면에, 노면에 설치할 수도 있는 게 가스관, 하수도관은 노면에 지표면에 설치할 수도 있고 지하에 매설할 수도 있다. 임의적 수용시설은 가스관과 하수관이 있겠습니다. 반드시 그래서 이 가스관과 하수도관은 공동구 협의의 심의로 지하로 설치할 것인지 지표면에 설치할 것인지를 심의로 결정합니다. 그럼 시험 문제, 공동구 매설 기간 중 공동구 협의의 심의사항인 것은 하면은 가스관과 하수도관을 찾아야 된다. 그리고 다음 공동구 중 임의적 수용시설은 하면 가스관과 하수도관을 찾으셔야 됩니다. 가스관과 하수도관은 임의적 수용시설이고 공동구 협의의 심의사항으로 결정할 사항입니다. 하수도관이에요. 수도관이 나오면 안 돼요. 수도관이 아니라 하수도관입니다. 하수도관. 하수도관과 가스관은 임의적 수용시설로서 공동구 협의의 심의사항을 반드시 걸쳐야 된다. 놓치면 안 됩니다. 공동구 시설을 수용하지 아니한 자, 수용하지 아니한 자는 형벌도 받습니다. 이 년 이하의 징역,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 어, 형벌 규정도 있다는 것. 이 학년 이 반, 이 년 이하의 징역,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 자, 공동구 협의에 심의한다겠죠. 공동구에 심의할 사항은 두 개밖에 없어요. 가스관과 하수도관. 요거 놓치면 안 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공동구에서. 자, 가스관과 하수도관은 공동구 협의의 심의를 걸쳐서 지하로 수용할지 지상 지표면에 설치할지를 결정합니다. 공동구 협의의 심의를 거쳐 수용할 수 있는 것은 가스관과 하수도관이라는 것. 공동구 관리자, 공동구 관리자는 항상 지자체를 말합니다. 지자체 국가가 관리해야죠. 공동구 관리자는 공동구 안전 및 유지관리 계획을 변경하려면 관계 행정기관장과 협의한 후 공동구 협의의 심의를 당연히 걸쳐야 되죠. 자, 공동구 안전 유지관리 계획을 변경하려면 공동구 협의의 심의를 걸쳐야 된다. 누가? 공동구 관리자가. 자, 공동구 이제 설치법이 있습니다. 공동구 설치법, 설치 의무, 다음에 해당하는 지역, 지구, 구역 등 개발 규모 이백만 제곱미터를 초과할 때는 반드시 공동구를 설치해야 된다. 개발 사업을 시행하는 사업 시행자는 반드시 공동구 지하에 매설해야 된다 이거죠. 반드시 공동구를 설치해야 할 규모는 이백만 제곱미터 규모를 초과할 때, 이게 두 번째 문제입니다. 공동구에서 첫 번째 문제는 임의적 설치기간, 가스관, 하수도관, 공동구 협의의 심의, 심의사, 가스관, 하수도관이 첫 번째 문제고, 그 다음에 반드시 시행자는, 사업 시행자는 공동구를 설치해야 할 면적은 개발 규모 이백만 제곱미터 규모를 초과할 때, 이백만 제곱미터, 이백 제곱미터가 아니에요. 이백만 제곱미터를 초과할 때는 반드시 공동구를 설치하여야 한다고 가야 됩니다. 반드시 공동구를 설치해야 할 규모는 개발 규모 이백만 제곱미터를 초과할 때는 반드시 공동구를 설치하여야 한다고 합니다. 자, 여러 가지 사업 시행자 다 포함됩니다. 도시개발구역, 택지개발지구, 경제자유구역, 도시정비구역, 보금자리 주택지구, 공공주택지구, 도청 이전 신도시, 이런 모든 개발사업 시행자는 규모가 어쩔 때 이백만 제곱미터 규모를 초과할 때는 반드시 공동구를 설치하여야 한다고 봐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예요. 하지만 자, 세 번째 문제가 이제 아주 어렵죠. 자, 이런 사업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주택법에 따른 대지조성사업지구. 자, 이것까지 외우기 힘들죠.
반드시 이것은 숙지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까지 외우기가 아주 힘듭니다. 자, 공동구 규모를 먼저 외우고 이백만 제곱미터를 초과할 때는 반드시 공동구를 설치해야 되는데 대부분 사업 시행은 해당해요. 하지만 이 사업 시행만큼은 해당하지 않는다. 주택법에 따른 대지 조성 사업지구, 주택법에 따른 대지 조성 사업지구와 산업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에 따른 일반 산업단지는 일반 산업단지와 대지 조성 사업지구 주택법에 따른 거, 이 두 가지 사업은 이백만 제곱미터 규모를 초과하더라도 공동구 설치 규정에 적용되지 않는다. 그래서 사업에 해당하지 않는 거, 주택법에 따른 대지 조성 사업지구, 산업 입지 개발에 관한 법률에 따른 일반 산업단지, 일반 산업단지와 대지 조성 사업지구는 해당 사항이 없다. 하지만 대부분 사업에서는 이백만 제곱미터 규모를 초과할 때는 공동구를 설치하여야 합니다. 놓치면 안 됩니다. 자, 비용 부담 있죠. 사업하면 돈이 들어가죠. 지하 매설을 하려면. 그래서 공동구 사업 시행자가 일반, 일반적으로 사업 시행자가 나중에 각각의 매설 시설을 사용하는 자가 있죠. 이걸 점용 예정자라 그럽니다. 사용하는 자와 사업 시행자가 함께 부담합니다. 자, 비용은 공동구, 자, 사업 비용은 사업 시행자와 점용 예정자가 함께 부담한다. 그래서 부담 비율, 점용, 점용 면적을 고려해서 이제 관리자가 정해줍니다. 항상 공동구 관리자는 지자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관리자가 비용을 정해준다. 공동구 점용 예정자는 나중에 사용할 자는 해당 시설을 개별적으로 매설할 때 비용 범위로 해야겠죠. 자, 사업 시행자는 공동구의 설치가 포함되는 개발사업의 실시계획 인가 등이 있은 후에 지체 없이 공동구 점용 예정자에게 부담금 납부를 통지해야겠죠. 자, 사업 시행자는 공동구 점용 예정자에게 지체 없이 사업 실시계획 인가가 있으면 지체 없이 부담금 납부를 통지하여야 한다. 돈을 공동으로 내야 되니까 점용 예정자에게 부담금 납부를 통지하여야 한다. 자, 사용 허가죠. 공동구 설치 비용을 부담하지 아니한 자가 공동구를 점용하거나 사용하려면 공동구 관리하는 관리자의 허가를 받아야죠. 아니, 돈도 내지 않는 자가 사용했을 때는 공동구 관리자의 허가를 받고 사용해야 된다. 돈을 내지 않았을 때. 자, 의견 청취. 자, 설치하기 전에 통지하죠. 개발사업 시행자는 공동구를 설치하기 전에 공동구를 점용하려는 자에게 미리 통지해줘야 되겠죠. 공동구 사업하기 전에 어떤 공동구 위치, 구조, 점용 예정자의 명세, 그 다음에 점용 예정자별, 점용 예정 부분의 개요, 그 다음에 공동구 설치에 필요한 비용과 비용 분담에 관한 사항을 알려줘야겠죠. 공동구 점용 예정자에게 설치하기 전에 미리 알려주는 사업이다. 자, 준공 예정, 예정일도 알려줘야겠죠. 자, 이런 걸 한번 읽어보면 됩니다. 자, 공사 완료 후 지체 없이 통지해줘야죠. 사업 시행자는 공동구 설치 공사를 완료할 때, 공사를 끝냈을 때는 지체 없이 다음 사항을 공동구 점용 예정자에게 개별적으로 통지해야죠. 개별적으로 통지해야지 일간신문에 공시해서는 안 됩니다. 자, 공사 완료가 통, 완료가 됐을 때는 사업 시행자는 공동구 점용 예정자에게 각각 개별적으로 통지를 해줘야지 일간신문에 공시해서는 안 됩니다. 시험에 한번 나왔죠. 기출문제.
자, 사업 시행자는 비용을 받으려면 저, 공동구 점용 예정자에게 설치공사가 완료할 때 지체 없이 개별적으로 통지합니다. 개별적으로. 일간신문에 공시해서는 안 돼요. 자, 어떤 내용을 통지하냐 하니까 점용공사 기간도 알려줘야겠죠. 위치, 설계 도면도 알려줘야 되고, 자, 공동구에 수용할 수 있는 시설의 종류, 그 밖에 고려할 사항을 개별적으로 통지합니다. 이 개별적으로 통지한다는 말 놓치면 안 돼요. 일간신문에 공시한다고 하면 안 됩니다. 자, 공사가 완료됐을 때는 개별적으로 통지를 한다. 자, 의견서 제출하죠. 통지를 받은 점용 예정자는 사업 시행자가 정한 기간까지 필요한 비용 등을 포함한 의견서, 너무 과다하게 나왔습니다. 비용이 이런 거, 비용에 대한 의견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제출하여야 한다. 점용 예정자는 필요한 비용 등에 관한 의견서를 제출하여야 한다. 자, 실시계획인가 신청서에 반영합니다. 자, 사업 시행자가 의견서를 받을 때는 공동구 설치 계획 등에 대하여 공동구 협의회 심의를 거쳐서 그 결과를 실시계획인가 신청서에 반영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비용이 합의가 되고 나서 실시계획 인가를 받고 공사를 진행해야겠죠. 그래서 실시계획 신청서에 반영을 합니다. 자, 타당성 검토. 도로관리청은, 도로관리청은 지하 매설물의 빈번한 설치, 유지관리 등의 행위로 인해서 도로 구조의 보존과 안전하고 원활한 도로교통의 확보에 지장을 초래한 경우에는 공동구 설치의 타당성을 검토해야죠. 자, 타당성 검토는 도로관리청도 할 수가 있다. 점용 예정자의 의무, 점용 예정자는 사용자를 말한다. 각각의 시설물 사용자. 공동구 점용 예정자는 공동구를 수용할 시설을 공동구에 수용함으로써 용도가 폐기된 종래 시설은, 종래 시설은 사업 시행자가 지정한 기간 내에 점용 예정자가 철거합니다. 자, 예전에 종래 시설은 사용했던 사람이 철거해야죠. 한전이 철거해야죠. 전선, 폐 전선은. 그래서 점용 예정자는, 자, 공동구가 설치됨으로써 용도가 폐기된 종래 시설은, 자, 기간 내에 철거하고 도로는 원상으로 회복해야 되죠. 도로 원상 회복도 점용 예정자가 하는 겁니다. 자, 안전 및 유지관리. 자, 공동구 관리자는 특별시장, 광역시장, 지자체죠. 시장, 군수까지 공동구 관리자가 됩니다. 설치하는 자, 시행자가 관리자가 아니에요. 자, 관리에 소요된 비용은, 자, 공동구 관리자는 점용 사용하는 자에게 비담, 부담 비율을 정해서 부담하게 하죠. 그래서 비용은, 자, 사업 시행자와 공동구 점용 예정자가 공동으로 부담하는데, 자, 공동구 관리자가 점용 사용하는 자에게 부담 비율을 정해서 결정케 합니다. 안전유지관리 계획을 정하죠. 관리자는 안전 및 유지관리 계획서 오 년마다 한 번씩 정한다. 이게 세 번째 문제입니다. 오 년마다 공동구는 안전 및 유지관리 계획을 수립, 시행해야 합니다. 매년 하는 게 아니라 공동구 안전유지관리 계획서는 오 년마다 계획을 짭니다. 안전유지관리 계획은 오 년마다 한다는 거. 자, 대부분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 관리계획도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가 있죠. 자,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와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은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가 있고, 저 맨 처음에 배웠던 광역도시계획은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 없어요. 가장 큰 계획은. 그 다음에 공동구 안전유지관리 계획도 오 년마다 계획서를 수립 시행해야 합니다. 자, 안전점검 있죠. 안전점검은 일 년에 한 번 하면 됩니다. 안전점검은 일 년에 한 번 이상 하면 되고, 자, 정기점검은 일 년에 두 번 하면 되죠. 육 개월에 한 번 이상 하는 것을 정기, 정기검정, 정기검사, 그 다음에 안전점검은 일 년에 한 번 이상 합니다. 자, 정기검사는 육 개월에 한 번, 안전검사는 일 년에 한 번, 그 다음에 오 년마다 안전 및 유지관리 계획을 수립해야 된다. 예, 공동구 관리자가 하는 일입니다. 시장 군수. 자, 비용은 설치 사업 시행자와 점용 예정자가 공동에서 부담하는 거고, 자, 그리고 반드시 사업 시행자는 지체 없이 점용 예정자에게 통지를 해줘야 되죠. 통지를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백만 제곱미터를 초과해서 사업 시행을 할 때는 반드시 공동구를 설치해야 됩니다. 근데 그 사업에 해당하지 않는 게 주택법에 있는 대지 조성 사업하고 산업 입지 개발에 관한 법률에 의한 일반 산업단지 조성할 때는 이백만 제곱미터 초과하더라도 공동구 적용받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임의적 공동구 시설 기관은 가스관과 하수도관이다. 나머지는 무조건 필요로 지하로 매설해야 돼요. 하지만 임의적으로 자, 지하에 매설할 수 있는 것은 가스관과 하수관이다. 하수도관이죠. 자, 그래서 가스관과 하수도관은 공동구 협의회 심의를 걸쳐서 결정한다. 공동구 협의회 심의사항인 것은 가스관과 하수도관이다. 이걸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공동구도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해서 설치하는 거죠. 그리고 도시군 관리계획에 의해서 시설을 하면 됩니다. 이상 공동구에 관한 설명을 마쳤습니다. 공동구 반드시 자, 산 서너 가지를 반드시 숙지하고 암기하시면 쉬운 문제가 됩니다. 자, 공동구 지하 매설 시설물을 말합니다. 이상 공동구에 관한 설명을 마쳤습니다.